궁고록이라는 고대 금문을 모아놓은 집에 보면은 요런 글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번에 그 저 이 내가 얘기를 드렸는데 그 순임금의 이름이 여러 가지라고 그랬죠.
예.
이거 글자도 바로 순임금의 이름이라고 얘기했죠.
예.
어, 시칭, 시표. 그런데 요거는 보면은 요거는 오늘날의 북자입니다. 북. 요거는 아들자. 요거는 만들 작자입니다. 지을 작. 그 다음에 요거는 매자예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매개 보, 보배 보자. 그 다음에 받들 존자, 존이, 이렇게 읽는데, 이건 뭔 뜻이냐 하면은 북씨의 아들이 만들었습니다. 이건 만들었다는 표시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때문에 만들었냐? 매개로 읽는데, 이거는 우리말로 매개가 아니고 모구, 모구, 또 혹은 매구. 여기에 매구, 모구로 나오는 이 녀석이 누구냐 하면은 우리 속담의 전설에 나오는 매구같아, 매구 할미, 마고 할미, 그런 얘기 들어봤죠?
예.
마고, 매구, 매구 이렇게 어뭐 여러 가지를 했는데, 이, 이 양반이 누구냐 하면은 고양시의 부인이라고 옛날에 얘기를 했습니다.
예.
어, 아주 점을 잘 치고 세상 만세 쫙 해갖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 고양시의 그 부인을, 매구 할매를 보배처럼 받드는, 그 받들 존자입니다. 응? 이, 즉 이는 왜 이밥에 고기 한 걸 할지 이자 있잖아요. 그 이자인데 높은 사람, 아주 귀한 사람한테만 올리는 그릇을 이라 그랬어요.
올 그렇네.
예, 그런 요즘 말 그런 요겁니다. 요 이자예요. 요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 그러면 왜 이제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북자가 누구냐? 북자는 바로 순임금의 아들입니다. 북자 요 사람이. 그럼 순임금의 아들이 만들었습니다. 이제 지금 해석을 하면은 북의 아들이 만들었다, 지었다. 뭐를? 매구 할머니를 보배처럼 받들어 올리는 그런 기회에서 지었습니다. 하는 것이 궁고록에 써 있습니다. 그러면 자, 순임금이 그렇게 죽고 그 아들이 이름도 몰라요. 이름 북자라고 알고 있어요. 기록이 나와 있으니까.
쫓겨나갔어요. 쫓겨가 막 도망다니는 일족하고 같이 좀 댕기다가 정착하게 된 것이 이름 없는 언덕인데, 그것이 나중에 그, 에, 상구라 그럽니다. 언덕구자. 여기다가 이렇게 상구라 그래요. 이렇게 상구. 그 언덕에 가서 일족들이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새롭게 시작합니다. 하는데 불안하지요. 왜? 언제 잡아 죽일지 모르니까. 응? 저쪽 세력이 완전히 하나라가 주권을 잡고 종권을 잡고 있으니까 이건 언제 잡히면 맨날 집권층이니까 잡히 죽을 게 뻔합니다. 그 불안 속에 불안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불안 속에 살게 되면은 자연히 뭐에 의존을 합니까? 좀 신비한 힘에다가. 그렇죠? 우리가 보면 참 이 종교 뭘 믿는다 뭘 믿는다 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굳고 강한 사람은 잘 종교를 잘 안 찾아요. 약한 사람이 참 보면 어떻게 어찌할 때 없이 찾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두려우면은 자연히 신비적이고 그한 힘에 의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역사상 저거 할머니 중에 내부 할머니가 아주 신통한 할머니가 있었으니까 이제 이 북자 일, 그 족속들은 뭘 하게 되면 또 북 할머니한테 묻는 거예요. 어떻게 묻나? 점을 치가. 할머니 요거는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까? 할머니한테 빌고 점을 치가 좋은 게가 나면 하고 또 아니면 안 하고. 그래서 상나라는 점으로 시작해서 점으로 끝나간 나라고, 또 제사를 또 시작해서 제사로 끝나가. 네? 그런데 이 상나라 사람들이 이제 이어받은 게 뭐냐? 저거 조상인 순임금의 개혁정신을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상자 저번에 한번 했지요. 응? 요거 박 새로 세우고 또 새로 세우고 또 새로 세우고 왔다. 개량해 왔다. 거기 오늘의 상자다. 요렇게도 돼 있고 또 요렇게도 상자 나옵니다. 요렇게도 상자 돼 있어요. 요거는 여긴다, 친다. 어. 세우고 또 세우고 또 세운 곳으로 여긴다는 게 요 상자예요. 요게 요게 상자 이렇게 그냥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이어받은 게 순임금의 개혁정신을 이어받아가 뭐 일을 하게 되면 꼭 다시 한번 해보고 다시 해보고 실험정신 요즘 이야기하면 그렇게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 황량한 곳에 이제 사람들이 점점 이제 그 있던 소식을 두고 살면서 하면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왜? 하나라가 집권하니까 그게 응? 주권을 갖고 있던 이족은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지다가 이제 다시 구심점을 모이게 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요거 이야기하기 전에 주권이라 그러죠. 우리는 대한민국은 주권국가다 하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주권주 국가가 뭐 원래는 종주권에서 나왔어요. 종주. 이 종주란 말을 잘 모르면 중국 역사 잘 이해하기 어려워집니다. 중국 역사는 이 종주권 싸움이에요. 종주는 뭐냐? 글자 요거는 한국말 하면 마루치. 응? 어. 제사 지낼 종자. 제사 지낼 권리, 주체적인 권리가 종주권이에요. 임금만이 하늘에 제사를 지낼 수 있고. 알겠어요? 그럼 모든 그 관할하는 여기 마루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종주권. 이 종주권을 하족과 이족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역사가 중국 역사입니다. 자, 주권을 뚝 뺏기고 보니까 이제 수문의 기업 정정건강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로 오니까 필요해진 게 이제 필요해집니다. 뭐가 필요해지냐? 아, 저번에 이야기한 요것도 필요해집니다. 집에다가 새로 달아낸 집. 그 다음에 요것도 또 필요해집니다. 임시로 쳐놓은 천막. 거기서 뭘 부탁하고 오고 붙이는 것이 이 구가 정부할 구자예요. 여기서 이제 이루어집니다. 모든 게. 여기에다가 차를 여놓는 집은 글자고 창고, 차도 여놔. 또 여기다가 여기 이제 석, 석자인데 물이 있어 서자 할 서자인데 한 자리 타고 앉아 그 천막 치놓은 거기다 한 자리 찾아온 것이 쉽게 이야기하면 서자예요. 자리 차고 앉았다. 또 그 자리에다가 요건 또 뭡니까? 자서석자죠. 한 자리 집에 한 자리 찾아 앉았더니 음, 이것도 이런 글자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바로 상나라 때 요 글자는 생겨난 겁니다. 요 글자가. 그전에는 집을 요렇게만 주로 그랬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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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집 이한 게 있고, 요거는 규모가 아주 큰 요 좀 대글지 같은 거, 요거는 초가집이다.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응? 점할 전자를 하면 앉아서 장사하는 점포가 되고. 음, 아까 제가 좀 잘 못 썼는데 자리 석자가 요겁니다. 어? 집안에 베풀어진 자리, 자석. 또 요거는 앉아있는 자자지요. 사람이 그 땅 위에 이렇게 앉아있는 자자인데, 요거는 바로 집안에 임시로 집안에 사람이 앉아있는 모습이에요. 자리입니다. 자리. 그 다음 요거는 뭡니까? 묘자입니다. 종묘사직할 적에. 또 이제 조상도 모셔야 되니까 햇님, 햇님을 모셔야 되니까 햇님을 모신 이런 집을 우선 지어갖고 이렇게 모시게 되고, 여기서 이제 묘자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글자에 속한 것은 거의 다 상나라 때 됐구나 하는 것을 딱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상나라 때 된 글자가 뭐냐? 요 글자가 상나라 때 이제 주로 많이 쓰이게 되는데, 상나라 때 차. 상나라가 개혁을 그들어 개혁을 거듭나고 하니까 참 기술이 좋아갖고 모든 게 사물이 발달했어요. 그래서 청동기 다루는 데는 최고의 기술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렇게 모든 그 질그릇도 도자기도 주거 할아버지 또를 배워갖고 하는 아버지가 그 개혁 정신을 받아 하니까 참 질 좋은 도자기라고 모든 게 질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질 좋은 건 자연이 어떻습니까? 좋은 물건을 갖고 있으면 이제 팔로 댕겨야 되지요. 또 살아오지요. 그래서 이 상나라 사람을 상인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장사하는 사람을 상인이라는 것도 상나라 사람을 뜻한 거예요. 네? 상나라 사람 장사를 엄청 잘했어. 물건이 좋으니까 불티나게 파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그러다 보니까 자연이 부국이 되죠. 어. 부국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하나씩 하나씩 영토 공간이 생기죠. 그렇게 생긴 그 공간을 이제 고대 갑골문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글자다. 새, 또 영토 공간이 또 물리가 영토 공간이 생긴다. 알겠죠? 어. 새로운 땅이 생겼습니다. 새롭게 땅이 생겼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이 뜻이에요. 영토 공간이 자꾸 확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나라의 그 사람들은 흰색을 또 숭상을 하고, 흰색, 백색을 숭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임금은 자기 자신을 뭐라 그랬나 하면은 여일인이라고 그랬어요. 여는 같을려라고 그러는데 너, 당신 이 뜻입니다. 우리 여보 그러잖아요.
예.
여보가 뭐냐 하면은 저쪽을 칭하는 거예요. 마누라 보고 여보 하는데 여보시오 그러잖아요. 그래 마누라 외에도 딴 사람한테도 여보 했어요. 여보시오 말이에요. 여기 보시오. 어, 이게 여예요. 그래서 저쪽 상대를 지칭하는 말이 여입니다. 그럼 이 여일이는 뭐냐? 너와 한 사람이다. 나와 똑같은 사람이다. 쉽게 하면 너와 나가 높낮이 똑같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임금이 그렇게 아주 뭐랍니까? 서민 친화적이라 할까? 이렇게 이제 나타낸 거예요. 근데 상나라의 주체 세력은 예, 두 부류가 있었습니다. 한 종류는 자족이라 그러는데, 자족은 바로 순임금의 임금 후손으로 고양시 계통이에요. 고양시 얘기했죠?
예.
또 한 개는 고노족이라 그러는데, 고노족은 뭐냐면 고신씨 있죠.
예.
고신씨 집안 배웠지요.
예.
고신씨 일족을 바로 고노족이라 하고 고신족. 요 양대 종족이 상나라를 이끌어가는 주축이 됩니다. 양대 종족이. 근데 요 자족은 주로 뭘 맡은 정치, 경제, 군사를 맡아갖고, 요 고노족은 뭐 만들고 팔고 하는 그런 걸 세를 부리고 이런 걸 맡아봤어요. 이걸 왜 두 가지를 이 두 사람이 두 종족이 이렇게 해서 합심해 가는데, 이제 이것이 나중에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진시황의 진나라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이번 차는 상나라의 글자를 조금 몇 가지 확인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골문에 보면 요자가 나오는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딱 요거는 뭐냐면 창이에요. 창. 창 알죠? 창. 요거는 뭐냐? 요렇게 세운 거를 여러분들이 봤죠? 눕혀서 있어요. 요게. 그러면 여기 뭔 뜻입니까? 창을 바로 세운 것이 아니라 눕혀서 세웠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아시겠죠? 어. 그게 뭐냐? 그 세 사람이 하나, 둘, 세 사람이 똑같이 했다. 그래서 요거는 같이 하다. 이, 이 뜻은 같이 하다 뜻입니다. 뜻인데 이것을 지금의 아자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아. 우리 아자는 어떻게 됐나 하면 요거는 여기 있는 요 글자는 가짜예요. 가. 요거.
예.
가는 무슨 걸, 그 무기인 줄 알지? 큰 거, 긴, 창, 긴, 이렇게 소리는 나 같은 이런 무기. 요거는 작은, 요거는 뭐냐면 걸이라 그러는데, 손도끼 같은 쇠뭉치 같은 손에 짤막한 거 있잖아요. 짤막한 무기.
예.
에?
예.
요게 짤막한 무기예요. 요게, 요게. 그러면 왜 짤막한 무기와 긴 무기가 우리가 되느냐? 이것은 그 당시에 상나라의 군대 편제를 모르면 이해를 못합니다. 상나라는 주로 무슨 부대가 유명했냐면 기마, 전차부대가 유명했습니다. 전차부대. 그래서 차가 군이란 것도 봐요. 군사 군자도 전차의 차자를 나타낸 거예요. 전부 다. 이게 군사예요. 또 이런 군사가 차를 중심으로 한 군사가 움직이는 것이 움직이는 문자예요. 또 이 차가 차는 한 대만 가지를 않아요. 여러 대가 줄지어 움직입니다. 차가. 그래서 연이열연자, 이열연자. 또 차를 모아놓고, 그러면 진이 되죠. 진치달. 바로 차를 모아놓은 것이, 요건 모아놓, 모여있다고 얘기해라 했죠. 오른쪽에. 차가 모이는 게 진이 되는 거예요. 바로 차진을 친 거예요. 그 이 진자도 보면 딱 보면, 아, 요거 상나라 때 만든 걸 저거네. 대부분 알아지잖아요. 그 당시 그건 얼마. 그래서 이 상나라가 이 전차 부대가 되는데, 전차에 이렇게 있으면은 말이 이렇게 이제 여기 말이 이렇게 끊습니다. 말이 끌 건 요에는. 자, 한 사람은 요 갈을 긴 창을 든 사람이 있고, 긴 창을 들면은 멀리 둔 적을 공격하기 좋은데 가까이 오면 속수무책이죠. 붙어가 도로 넘으면 긴 창 갖고는 못 씁니다. 그래서 보존하기 위해서 작은 걸을 든, 요거를 든 또 사람이 한 개 조그만한 걸 무기를 두고 가까이 온 놈을 상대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또 할 수 없는 사람도 한 개 키울 수도 있어요. 마구하고. 여기 전차인데 바로 긴 창과 작은 걸을 든 사람이 한 조합을 내가 우리가 됐다. 한 편이 됐다. 이게 우리 우자예요. 그래서 여자하고도 뜻이 통하긴 통해요. 여러 사람이 창을 세워들었다. 응? 요겁니다.